안녕하세요. 그루밍 공식의 SD 애견미용학원 원장 최미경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초보자분들이 많이 궁금해하시고 꼭 배워보고 싶어하는 비숑 대표 얼굴 미용, 바로 하이바컷입니다. 하이바 미용하는 방법에 대해 단계별로 진행해 볼 건데요. 첫 번째 단계로 액단 및 indentation 부분에 scissoring 하는 방법을 영상을 통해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지금부터 첫 번째 단계인 액단 그리고 indentation의 scissoring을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액단은 이렇게 눈과 눈 사이 또는 미간이라고도 얘기하고요. 여기 눈과 눈 사이하고 그 다음에 indentation, 이렇게 눈을 덮는 앞머리 이 부분에 대한 scissoring인데요. 아이들이 이 눈의 앞쪽 이 액단 털만 조금만 더 깨끗하게 정리해줘도 전체적으로 얼굴이 환해 보이기 때문에 가장 중요한 미용 중에 하나입니다. 그럼 지금부터 scissoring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일 먼저 콤으로 눈을 가리는 털들을 다 빗어주신 다음에, 자, muzzle 털을 반으로 나눠서 아래쪽으로 빗어주세요. muzzle 털은 소중하기 때문에 이렇게 잘 잡아주신 상태에서 작은 콤으로 눈 앞에 삼각존, 눈 꼬리 앞에 삼각존 부분만 제가 잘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사용할 가위는 미니 커브 가위인데요. 아이들 얼굴에 하기에는 이렇게 작은 가위가 제일 편해요. 항상 얼굴이나 몸에 scissoring을 하실 때는 가위를 벌려 들어가지 마시고 닫은 상태에서 내가 자를 곳만 툭 이렇게 잘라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다시 한번 muzzle 털 빗어내리고 눈 앞에 털만 빗어 올려서 다시 한번 툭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돼요. 자, 이쪽 눈은 제가 좀 전 가위로 보여드렸고요. 이번에 반대쪽 눈은 제가 클리퍼로 눈 앞에 털을 정리하는 걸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날은 제일 긴 날을 하셔도 되고 익숙하신 분들은 짧은 날로 사용하시되 맨 처음에 그냥 바로 미용하시는 게 아니고 충분히 아이에게 진동을 느끼게 해서 놀라지 않게 해주신 다음에 똑같이 muzzle의 털을 잡고 모서리로, 클리퍼의 모서리로 내가 필요한 부분만 살짝 따시면 됩니다. 가위가 익숙하지 않거나 불안하신 분들 또는 아이가 너무 움직일 경우에는 이렇게 클리퍼로 따주시면 똑같이 깔끔하게 정리가 됩니다. 자, 액단을 정리한 후에 바로 이마 쪽, 우리 비숑애들의 가장 포인트라고 할 수 있는 이 이마 쪽 미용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콤으로 마찬가지로 머즐털을 다 빗어 내리신 다음에 한 줄씩 한 줄씩 손목을 이용해서 combing을 해서 털을 앞쪽으로 모아주세요. 자, 이렇게 모아주신 다음에 자, 커브 가위 큰 거 사용하셔도 되고 또는 작은 거 쓰셔도 돼요. 본인한테 맞는 거 사용하시되 아이 얼굴형과 사이즈에 비례해서 사용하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내리신 다음에 비숑 같은 경우는 이 앞머리가 약간 지붕처럼 올라가 줘야 되거든요. 그래서 먼저 옆에 콧등에 가위를 넣고 가위를 대고 45도. 자, 가위를 넣고 45도, 45도로 먼저 잘라줍니다. 눈과 눈 사이. 자, 콧등에 가위를 대고 45도. 다시 콧등에 가위를 대고 45도. 그 다음에 해야 될 게 뭐냐면 요 눈 꼬리까지 scissoring을 해주셔야 되는데요. 포인트는 눈이 보여야 돼요. 아이들은 눈이 잘 보여야 얼굴이 전체적으로 깔끔해 보이고 예뻐 보이거든요. 근데 비숑은 그냥 이렇게 미용하시는 게 아니고 여기 콧등을 기준으로 눈꼬리를 향해서 45도, 눈꼬리를 향해서 45도. 자, 이렇게만 잘라도 눈이 보이죠? 자, 눈꼬리를 향해 45도, 툭, 툭, 툭. 그 다음에 아, 나는 커브 가위도 무섭고 민가위도 무서워. 그러면 숫가위로 툭, 툭, 툭. 자, 이렇게 잘리죠? 툭, 툭, 툭. 이렇게 해서 딱 눈꼬리 끝까지만 45도로. 자, 45도는 어떻게 45도냐면 이렇게 내렸을 때 일자에서 45도. 자, 다시 combing해서 내려서 45도. 자, 이렇게 눈매가 보이죠? 반대편도 똑같이 45도.
자, 이렇게만 해도 눈이 잘 보이시죠? 기준은 눈꺼풀에 가위 등이 돼서 일자 45도, 여기도 일자 45도. 근데 나는 좀 더 깊은 눈매를 원한다. 보통 비숑 키우시는 초보자분들은 비숑의 이 아름다운 3자 깊은 눈매를 좋아하시거든요. 그럴 때는 작은 커브 가위로 눈 쪽을 한 번 더 45도, 이렇게 이쪽도 45도, 그리고 가운데는 굴려서, 그래서 지붕을 만들어 주시면, 자, 옆에서 보시면 이렇게 라인이 나옵니다. 앞에서 보면 우리 릴리 눈이 보이죠? 요거는 이렇게 요술가위를 쓰셔도 돼요. 요술가위로, 나는 민가위가 무서워, 커브가위도 무서워, 그러면 이렇게 요술가위로 이렇게 정리해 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나서 다시 한번 combing을 해서 이제 큰 커브 가위로 면 정리를 한번 해볼게요. 아름다운 비숑의 3자를 만들기 위해서, 자, 보이시나요? 자, 위에서 보시면 이렇게, 옆에서 보시면 예쁜 이마 지붕이 보이죠? 이 지붕의 길이감은 이 머즐 주둥이의 절반까지 잡아주시면 제일 예쁩니다. 자, 그 다음에 하나 더 알려드리자면, 이제 이렇게 하고 나면 애들이 여기는 잘 됐어. 근데 애들이 막 뛰어다니면 이 옆에 눈 옆에 털들이 앞으로 튀어나오거든요. 이 부분은 아주 간단하게 정리하실 수 있으세요. 자, 미니 커브 가위로 아이 얼굴 옆에 측면을 combing을 하셔서 앞으로 다 빼신 다음에 이 커브 가위를 뒤집은 상태로 이 지붕 끝부분, 눈꼬리 끝부분부터 굴려주세요.
그대로 muzzle을 향해서, 그대로 muzzle을 향해서. 그러면 옆에 털이 이렇게 잘립니다. 애들이 뛰놀아도 털이 옆으로 처지지 않습니다. 그러면 우리 비숑의 큰 눈이 더 부각될 수 있겠죠. 그 다음에 또 궁금해 하시는 부분이 여기 눈 앞에 이런 털들, 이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이렇게 많이 물어보시거든요. 요거는 툭 잘라버리지 마시고 숟가위로 툭툭툭툭 쳐버리시면 돼요. 이렇게. 자, 숟가위로 툭툭툭툭. 그리고 콧등 털도 일자로 툭툭툭툭 그대로 일자로 툭툭툭툭. 이러면 눈이 환하게 잘 보이죠? 그래서 제일 중요한 건 눈 앞에 가리는 털 잘 잘라주기. 이게 제일 중요한 포인트입니다.